통증이 거의 안 느껴집니다. 치아의 저 안쪽을 3차원으로 구현해 가지고 3분에서 4분 정도로 시간이 줄었어요. 딱 하면 딱 맞아요. 보이시죠? 치아 세라믹 인레이를 통해서 충치 치료를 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에서도 보시다시피 이 환자분은 예전에 떼었던 옛날 레진 인레이였나 봐요. 빠져가지고 도망가서 음식물이 지금 아주 많이 끼는데도 불구하고 아주 꿋꿋하게 참고서 지금까지 버텨왔어요. 충치 안쪽에 있는 부분을 정교하게 제거하고 새로운 세라믹 인레이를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릴 거예요. 마취는 퀵슬리퍼라는 프랑스 제품의 무통 마취기를 사용합니다. 주사약이 잇몸 사이에 퍼질 때 그때 압력 때문에 아프거든요. 그 과정도 아주 서서히 컴퓨터로 제어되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통증이 거의 안 느껴집니다. 흰색도 충치고 저 갈색도 충치예요. 근데 조금씩 생겨서 오늘 정교하게 제거하고 새로운 세라믹 재료를 만들어 볼게요. 새로운 세라믹이 들어갈 자리를 만들었어요. 자, 충치가 다 제거가 됐고요. 새로운 세라믹이 들어갈 수 있게 공간을 만들어 놓고 하루 만에 치료를 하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거는 여러분들 본 뜨는 거를 치과에서 많이 경험해 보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디지털 스캔이라고 하는데 치아의 저 안쪽을 3차원으로 이렇게 구현해 가지고 저기에 들어갈 테트리스 블럭을 만들어내는 거죠. 우리가 본 뜰 때 위에도 본 뜨는 걸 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아래 치아를 만들려면 위에 치아에 정보가 있어야 이렇게 위아래가 씹었을 때 딱 맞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위에 치아도 같이 본을 뜹니다. 앙 깨물어 볼게요. 자, 일반적인 치과에서는 일주일 정도 소요가 됩니다. 왜냐하면 기공소라는 곳에 보내서
이렇게 물고 있는 이런 장비를 통해서 하고 석고를 붓고 기공사가 다 직접 손으로 만들고 다듬고.
입안에서 배달 오는 과정까지 평균적으로 5일에서 7일 정도가 대부분 소요가 되고요. 이런 장비를 통해서 30분에서 바쁜 분들은 다음 날 정도까지 완성하게 되는 거죠. 여러 개의 충치도 당일날 다 완성이 되고요. 지금 방금 본을 떴는데 환자분의 치아가 이미 이렇게 3차원의 형태로 구현이 됐어요. 자, 이제 한번 치아를 직접 제작을 해볼게요. 이렇게 생긴 저 자리에 충치 부위를 만들어내는 거죠. 저기에 들어갈 치아의 형태가 지금 이렇게 컴퓨터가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실제 제작 단계로 갑니다. 세라믹 블록이 제작이 되고 밀링 머신이라는 장비를 통해서 세라믹 블록이 제작이 되고 만들어지는 과정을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죠.
독일에서 만든 비타 마크2라는 이런 세라믹 블록을 사람이 손으로 깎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에 고정을 시키고 스캐너하고 무선으로 연결돼 있고 무선으로 데이터를 받으면 명령한 대로 지금 밀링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얼마나 섬세하게 깎을 건지 저 세라믹 블록을 지금 측정하고 있는 단계예요. 10년차 쓰고 있는데 예전에는 이거 만드는데 10분이 넘게 걸렸었는데 지금은 보시다시피 3분에서 4분 정도로 시간이 줄었어요. 밀링 타임이. 그만큼 설계되어 있는 프로토콜이 빨라지고 알고리즘이 더 발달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달려 있었는데 워낙 작다 보니까 이렇게 떨어져 있네요. 자, 이제 좀 전에 만들어낸 세라믹 블록이고요. 자, 신기하죠? 방금 만들어진 세라믹 블록, 네, 테트리스 블록이죠? 딱 하면 딱 맞아요. 보이시죠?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딱 정확하게 딱 맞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는 이 만들어진 세라믹 블록을 정교하게 붙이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어금니는 또 어금니대로 힘을 많이 받아야 되기 때문에 정교하게 치아에 붙여야 됩니다. 안 그러면 밥 먹다가 빠져요. 아주 딱딱한 간장게장이나 이런 거 빼고는 다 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치아를 깨끗하게 세척을 다 한 다음에 오늘 막 현장에서 제작된 테트리스 세라믹 블럭 inlay, 세라믹 inlay를 붙이는 과정이 남았어요. 이때가 정말 중요한 과정이고요. 정교하게 깨끗한 표면에 오래가고 깨끗하고 그리고 깨지지도 않겠죠? 치아 표면이 깨끗하게 돼 있는 걸 확인하고 오늘 만들어진 세라믹 블록을 부착을 합니다. 독일에서 제작한 레진 시멘트 멀티링크라는 시멘트고요. 자, 이렇게 붙이고 나면 진짜로 티가 하나도 안 나요. 지난번 앞니 충치치료 했던 것처럼 이렇게 광중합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빛을 쏘이면 이 접착제가 딱딱하게 굳는 과정이고요. 깨끗하게 뒷정리를 하기만 하면 오늘 진료가 끝납니다. 아씨, 대박 사건. 겁나 이뻐. 딱딱 좌우 지글지글. 아. 자, 오늘 세라믹 어금니 충치 치료를 해봤는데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뵐게요. 치빠.
치하 한번.
치아.